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여튼 영광입니다.
아유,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내 저 김명신, 김건희가 저 정대택 그 새끼 어떻게 죽는가 보라고 했는데, 야, 명신이 보고있냐?
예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 말은 내가 해야 되는지. 그러더니 어느 날 저보고 뭐 밤에 어디로 오라 뭐 이제 저를 남자로 보는 거예요.
남자로?
남자로.
어머.
아유, 그런 얘기까지.
아, 저 갑자기.
아, 그러니까 골프도 다니고 다 했어요.
<laughs>
이제
아, 골프, 아, 친하게 됐어요, 사적으로?
사적으로 이제 계속 와요. 우리 집에, 우리 사무실에 와서 골프도 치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 친정 식구들 소개해.
그랬어요?
그러니까 내가 지금 방송에 나와서 어디서 하는 얘기들은 내가 뭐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 최은순 측근들이 전해준 얘기를 다 한 거예요.
아.
뭐 김건희가 시집간 얘기, 시집가다 며칠 있다 온 얘기, 누굴 만난 얘기, 양재택이 만난 얘기, 양재택이하고 밥을 해준 얘기는 다 그 식구들한테 한 얘기를 내가 듣고 하는 얘기니까.
회장님은 유부남이셨어요, 그때?
어?
유부남?
<laughs> 그러죠.
아, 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지금, 아니.
최은순이가 나보다 3살 많아요.
아, 연상, 아,
3살 많,
아, 최은순이.
네.
46년이고,
네. 아, 최은순이 약간 호감이었나 봐요. 그 당시에 호감.
예? 아, 그랬나 봐요. <laughs> 내가
아, 무슨 일이야.
야, 이쪽으로 가면 안
법정에
아, 아니.
되는데.
아니, 뭐 사실인데, 법정에 판사 앞에서 최은순도 내가 죄가 있다면은 최은순의 연정을 안 받아주는 것뿐이다. 그랬어.
안
아, 안 받았어요?
안 받아주는 거야.
받아줬어요.
아, 안
아.
안 받아준 것뿐이다.
받았다고요?
네.
아.
네.
의미 없는 말씀인 줄 알았는데 의미가 있네.
네.
그거를 안 받아줌으로 인해서 최은순이가 변심했다고 보시는 거예요?
아, 그렇죠.
아.
이 싸움 돈 싸움이 아니에요.
아, 돈싸움.
마음이 상한 거.
그래서 나도 더 독하게 나오는 것이고.
아.
그래.
무슨 일이야.
네. 그러니까
와.
야, 오늘 준비된 내용이 이렇게 많은데. 야,
자, 최은순 내가 4월 4일 날 처음 만나가지고 첫날 만나서 자기가 10억 배팅하겠다.
네.
점심 사시오 해서 내 한우행가 가서 점심을 사요, 처음에.
아, 선생님이.
네, 네.
그러죠, 처음에.
네.
그 다음부터 그냥 와요, 우리 사무실에. 오픈데이에서 와요.
네.
와가지고 뭐 이제 고스도 치자, 뭐 골프 첫 번째 JCC 골프를 가요. 만난 지.
네, 네.
네.
저 안성 JCC 안산.
네. 단둘이.
예, 아니 모임에서 가요.
아, 네.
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모임도 있고 뭐 저 송파 저 잠실 롯데 펜실리아에서 블랙파스트 아침 호텔식 조식도 먹고 뭐 친해요.
같이. 네. 네.
아, 친하게 지내셨습니다.
예. 그렇게 지내면서 한 50여를 만나요.
네. 아, 50번.
그러니까 4월 4일 날 만나고 4, 5, 6, 7, 8, 5개월 동안에
예.
아,
많이
그
많이 많이.
만나셨네.
과정에서 이제 김명신이도 만나요. 소개를 해요.
아.
그랬는데 그것을 오다가 다 만났다. 정대택이는 모르는 사람이다. 이런 식으로 이보다.
아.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근데 잘 버티세요? 나는 남 얘긴데 듣기만 해도 화가 나 미칠 것 같은데.
근데 그 말씀에 이어서 처음에는 내가 억울하고 그러니까 당할 놈한테 내가 당했어야지 이렇게 했거든요.
예, 또. 네. 네.
근데 지금은 최근에 이 2023년 이후, 2022년 이후, 2022년 윤석열이가 대통령 된 뒤에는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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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국민들한테 빚을 졌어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, 걔요. 내가 최은순하고 연정을 받아들이고 최은순하고 싸우지 않고 봐봐요.
좀 받아주지 그러셨어요, 진짜.
싸우지 않고 그랬으면 최은순은 지 딸을 양재택이한테 팔고 저 윤석열한테 분양하지 않았죠.
<laughs> 분양.
아, 진짜, 진짜.
그러죠. 그러면 최은순은 나를 이겨먹으려고
아.
그 엄청난 변호사들 많이 샀고 또 정대택 50년 친구를 돈으로 매수하고 그래도 못 이겨먹으니까 이제 그 윤석열까지 만나지 않아요? 그러면 내가 진즉에 이 사건을 <laughs> 최은순이가 그동안에 뭐 5억 준다, 15억 준다, 30억 준다 할 때 그 돈 받고
아.
네.
접었으면은 이런 일이 없을 것이다.
아.
네.
아유, 참.
그런 마음에서 내가 지금 예?
어떻게 그렇게 마음이 넓으세요?
안 그래.
대단하십니다. 그 참고로 아까 그 우리 선생님을 향해서 거짓된 증언을 했다라는 그 법무사 있지.
<laughs>
법무사, 예.
나중에는 이제 솔직하게 고백했지만 그분이 지금은 돌아가셨다.
네. 아, 네.
그분도 우리 선생님 지인이야.
<gasps>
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등에 칼을 꽂은 거지 사실은.
아.
물론 이제 나중에는 정정을 했지만
그러니까
음.
아.
그러니 얼마나 상처에 상처에 상처야.
네.
근데 그놈 고향 놈인데 내가 서울에서 내 걔보다 좀 잘 살았으니까
너무 힘드셨겠다.
네.
외국 나면 데리고 가서 뭐 정말 5성급 호텔에서 재우고
아유,
음.
뭐 공항에 가면 막 그 세단 들고 꽃 저 화동들이 나와서 다 데리고 다녔는데 이놈이 나를 팔아먹은 거예요.
네.
그러니까
아유,
아유.
최은순이가 정대택이 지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냐.
어, 어,
건방지다 이 새끼. 야, 우리가 정대택 하는 거 못하냐. 너하고 나하고 손잡고 하자.
어,
정대택 줄 거 반 주고 더 하면 더도 주겠다.
반 준다. 아,
어.
그 녹취 다 있어요 그런 게. 내가 매불쇼 짝사랑한 것 같아. 얼마나 좋아했는데.
아 원래요.
도라이 볼 때부터 내가 얼마나.
아 도라이브, 제가 도라이브.
그래요.
네.
그러니까 그 강원책 혼냈을 때 내가 얼마나 통했는데.
아 전원책에 혼냈습니다 제가.
전원책이. 예, 그러니까.
전원책에 혼냈어요 제가.
예. 혼내 얼마나 나 혼자 박수 얼마 쳤는데.
알았어, 얼마나 쳤는지 몰라 우리 이제.
아, 그놈 나쁜 놈. 야, 임마 나쁜 놈. 전원책이.